자, 이제 램스킨 소재의 가죽 코트를 한번 채색해 보겠습니다. 저는 CG9번과 블랙 요 두 가지를 사용할 텐데요. 먼저 CG9번으로 전체를 모두 색을 칠해주세요. 색이 진하기 때문에 굳이 로트링 펜으로 선을 따실 필요 없이 그대로 모두 칠해주시면 되고요. 칠하실 때 조금은 자연스러운 이제 소재의 주름 표현을 좀 해주셔야 되니까 그 부분만 좀 유념해서 일직선이 되지 않게 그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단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모두 칠해주세요. 이제 손가락 부분은 조심해서 침범하지 않도록 해서 칠을 넣어주시고요. 여기는 약간의 턱이 지게끔 해서 이중이라는 거 표현해 주시고 모두 다 칠해주세요. 마카가 마르기 전에 전체적으로 색을 한번 입히고 그 다음에 2중, 3중으로 결을 조금 표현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신경 쓰지 마시고 전체 모두 색을 입힌다라고 생각하시고 모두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모두 채워졌으면 여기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에 이제 구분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이제 밝은 부분은 색을 여러 번 칠하지 않고 어두운 부분을 두 겹, 세 겹 칠해주는 거예요. 여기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원통형 주름이 이제 허리끈 때문에 몰리는 부분 색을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여기도 어깨 부분 그리고 이제 소매가 접쳐서 내려가는 부분 있죠. 여기도 안쪽은 그림자를 확 넣어주세요.
허리 안쪽도 손이 들리면서 손이 이제 손등이 있는 부분은 밝을 거예요. 거기를 제외한 곳을 편안하게 주름을 잡아주세요. 목 부분도 돌아가는 부분은 당연히 어둡겠죠. 그리고 다시 겹쳐서 올라오는 부분, 여기는 밝을 거예요. 겹쳐지는 안쪽은 어두울 것이고 다시 겹쳐져서 안으로 들어가는 곳 어둡게, 나머지는 밝게. 안에서 여기가 단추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며진 쪽이 주름이 약간 생기겠죠. 허리에서도 모여지는 부분 주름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글런 이렇게 절개된 부분이 이렇게 라인이 자연스럽게 내려와야 되고요. 소매 아래쪽은 어둡게, 소매에 있는 벨트 아래쪽은 완전히 어둡게, 소매 끝부분도 그림자 지는 부분 어둡게, 이쪽도, 그리고 허리 부분에도 지금 똑같은 소재의 벨트가 들어가고 있어요. 이제 지금은 하이라이트 나중에 할 거기 때문에 그냥 그림자가 지는 부분에만 신경 쓰셔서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여기는 두 개로 이제 묶었기 때문에 한쪽에도 벨트가 떨어지고 양쪽으로 묶여 있고, 그리고 아주 가늘게 허리 벨트가 고리가 있어요. 그림자 때문에 잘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주머니에서 주머니가 아래로 떨어질 때 또 그림자가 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 겹이 겹쳐지는 아래쪽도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조금 어두운 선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 할 일이 제일 진한 블랙입니다. 블랙으로 입체감을 한 번 더 살리겠습니다. 저는 넓은 면이긴 하지만 넓은 면적을 쓸 게 아니고 뾰족한 부분으로 모퉁이를 이렇게 세워서 검정색 부분을 넣어줄 거예요. 이제 요때는 라인을 조금 살려서 해주셔야 돼요. 아까 밝은 부분을 남겨놨으면 밝은 면의 이면 반대쪽은 제일 어두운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색을 입혀줍니다. 마찬가지로 벨트 때문에 모여지는 부분 색을 넣어주시고 여기도 레글런 소매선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소매선을 따라서 아래쪽은 어둡게 넣어주세요. 처음 한 번 선을 그었을 때보다 이제 조금 번거롭긴 해도 이렇게 작업을 여러 번 하게 되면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일러스트 책 이렇게 보시면요. 하나쯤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은데요. 거기 보면 간단하게 그냥 터치 몇 번으로 일러스트 그리는 이제 기법들이 나와 있어요. 그런 거 다 활용하셔서 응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벨트 쪽 한 번 더 모여져서 어두워지는 부분.
이렇게 해서 벨트 위치 정도만 잡아 놓으시고 하이라이트 펜을 이용해서 나중에 입체감을 완벽하게 살려드릴게요. 이게 양가죽 소재라고 부드럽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끝처리를 일부러 둥글리지 않는 이상은 거의 각이 지게 돼 있겠죠. 그러니까 각은 확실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 마카로 하는 기초 부분은 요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하이라이트 펜을 사용하기 전에 이제 유성 색연필 화이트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광채가 나는 부분을 선을 이렇게 아웃라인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꺾여서 여기가 왜 이제 하이라이트를 넣어야 되냐면 스티치를 놨기 때문에 소재가 이렇게 입체감 있게 볼록하게 올라오겠죠, 이 부분이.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넣어서 입체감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검정색으로 단추 위치가 전혀 지금 없죠? 단추 위치를 검정색으로 잡아주세요. 여기는 단추 구멍, 단추 위치. 지금 있는 자리를 그대로 다 색을 입혀버려서 단추 위치가 전혀 표시가 안 되는데 다시 위치를 잡아서 그려주셔야 되겠어요. 여기 단추, 단추, 여기 여며져 있지 않은 단추, 그리고 단추 구멍. 여기는 단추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끈으로 가려진 부분. 이렇게 해서 다시 하이라이트 하겠습니다.
여기 하이라이트를 할 곳은 스티치를 놓았든 주름이 잡혔든 이제 볼록하게 올라온 부분이에요. 여기가 와서 이면 반대쪽은 제일 어두운 곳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선이 끊어질 듯 말 듯 하다가 다음 어깨로 연결되면 됩니다. 여기는 빛이 완전히 들어가서 나중에 젤로펜으로 한 번 더 선을 진하게 넣어줘야 될 부분이고요. 여기도 주름이 지면서 하이라이트 선이 생기고, 여기는 이제 곡선을 하되 벨트 부분이기 때문에 선명하게 딱 뚜렷하게 그어주셔야 돼요. 소매 벨트이다라는 걸 확실하게 표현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옆선 같은 이음새 부분들, 그런 부분은 이 펜으로 하면은 면적이 넓어지니까 나중에 하이라이트 펜으로 이제 선을 확 그어 버릴게요. 지금은 색연필로만 작업하는 부분 하겠습니다. 여기도 주름이 지면서 반대쪽은 어둡게, 제일 튀어나온 곳은 제일 밝게. 여기는 빛을 받는 면적이 넓어요. 이렇게 넓은 면적을 할 때는 색연필을 살짝 눕혀서 선이 선명하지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칠해 주셔야 돼요. 주름이 완전히 끊어지면 또 어색하거든요. 주름이 살짝 이렇게 굽혀졌다가 끊어진 듯 하면서 다시 다음 주름으로 연결되도록 그렇게 선을 잡아주시면 더 자연스러운 주름이 이제 표현이 됩니다.
여기는 광택이 따로 보이진 않지만 소매 끝이고 안쪽이 이제 그림자가 지는 부분이니까 조금 표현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소매통이 돌아가고 있다라는 걸. 그리고 벨트도 하이라이트로 칠할 거니까 전체적인 면적에 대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티치를 놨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밝게, 여기는 스티치 있는 부분이 묶여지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죠. 몰려서 들어가는 선, 그리고 묶여서 나오는 선, 벨트 고리가 또 하나가 있어요. 요 아래쪽에 버클 부분이라고 하죠. 여기는 나중에 하이라이트 펜으로 윤곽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벨트 아래쪽 이렇게 손등이 있는 부분 밝을 거예요. 그리고 손등이 있는 아래쪽 주머니 부분은 쑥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여기가 밝아지고요. 전체적으로 아랫단 쪽은 빛을 받아서 밝아집니다. 그리고 이 스티치 놓은 윗부분이 선이 끊어지지 않게 아래쪽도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주름이 펼쳐지면서 여기도 빛을 받을 거예요. 여기도 볼록하게 올라오는 부분 하이라이트로 자연스럽게 칠해주세요.
여기는 옆선이 되겠는데요. 옆선 부분은 하이라이트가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양쪽으로, 빛이 양쪽으로 받아지는 부분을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지금 일단 색연필로는 요만큼만 표현을 해놓고 젤로펜으로 한 번 더 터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까지만 했을 때는 모디코트 이제 칠하는 것보다 살짝 하이라이트가 많이 들어간 정도, 그 정도만 표현이 되죠. 이것만 봤을 때는 얘가 가죽이라는 느낌은 조금 약해요. 해서 하이라이트 젤로펜으로 완전히 광을 집어넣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옆선이 자연스럽게 타고 내려가는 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하이라이트가 확 표현이 되게 레글런 라인도 굴곡이 지는 느낌을 이렇게 끊어서 앞에 다시 연결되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도 광택을 집어넣어서 밑에까지 넣어주시고요. 여기는 로트링 펜으로 선을 한번 진하게 그어서 옆선을 표현해 볼게요. 여기도 원단이 이렇게 겹쳐서 들어가게 되겠죠. 옆선을 박아버리면. 그래서 선 바깥쪽으로 광택이 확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광택 나오는 부분에 선을 조금 더 넣을게요. 완전히 딱딱 끊어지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비닐론 같은 느낌 있죠. 공단 중에서도 힘 있는 거. 이제 그렇게 입체감이 살아나고, 이제 가죽 같은 경우는 이 끊어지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되도록. 나중에 공단 또 표현할 부분이 있으니까 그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어색하지 않게만 살짝씩 선을 넣어줍니다. 여기도 라인을 잘 살려서 넣어주시고 묶여서 내려오는 곳 광택이 확 들어갔어요. 허리끈의 입체감을 이렇게 살려주고요. 여기도 묶여서 내려오는 부분, 벨트고리, 다음 버클 부분을 이렇게 살짝 표현을 해주시고 주름이 좀 많죠? 끊어질 듯 말 듯 자연스럽게 여기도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살짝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단추 가겠습니다. 단추 검은색으로 칠해놨기 때문에 광택 빛 받는 부분 이렇게 칠해주시고 나중에 여기다가 구멍 4개짜리 단추를 나중에 그려줄 거예요. 여기는 단추의 가쪽 올라온 부분에만 빛이 받아지고요. 여기도 이렇게만, 여기도 빛만 살짝 이렇게 해서 표현해 주시면 돼요. 여기 소매에 보니까 여기도 단추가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게 그냥 스타일이라 그냥 그리는 그림이면 단추 굳이 안 보이는데 표현해 줄 필요가 없겠지만 이걸 도식화로 나중에 옷을 완성해서 만드는 과정이라면 이런 단추 있는 부분도 세밀하게 그려주셔야 되고, 지금 이쪽은 소매 벨트가 있는데 사진상에서는 여기 벨트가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도식화 이제 작업을 넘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보이지 않는 벨트를 그려주셔야 되겠죠.
저는 임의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쪽 반대쪽에 단추가 있겠죠? 근데 보이지 않는 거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램스킨 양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치마 들어가겠습니다.